어려운 동작을 많이 한다고 몸에 더 많이 좋고, 쉬운 동작을 자꾸 한다고 해서 몸에 별로 도움이 안 되는 게 절대로 아니거든요. 제대로 된 동작을, 쉬운 동작이라도 제대로 된 동작을 정확하게 반복을 많이 하셔야 좋아요. 자, 두 손 봉 잡았어요. 다리는 내가 벌릴 수 있는 만큼 벌리시고 봉 앞으로 쭉쭉 밀 거예요. 고개 숙이지 마세요. 자, 갑니다. 자, 하나, 훅, 둘, 훅, 셋, 훅, 넷, 훅, 다섯, 멀리, 여섯, 멀리, 일곱, 훅, 여덟, 자, 아홉, 끝, 마지막 열, 쭉 다시 들어오세요. 자, 됐어요. 자, 손으로 짚어서 공둥이를 들썩 앞으로 한 번 더 보내보세요. 자, 그럼 다리 조금 더 벌어졌어요. 자, 내가 보낼 수 있는 만큼 많이 벌리고 허리 내려가시면 안 되고요. 조금 덜 벌려도 허리를 피셔야 돼요. 자, 발가락을 얼굴 쪽으로 당기세요. 항상 얘를 연습을 하셔야 돼요. 다리에 힘을 안 주고 계시는 분은 발가락이 옆으로 이렇게 벌어져 있어요. 여기 안에 힘을, 힘이 하나도 없어서 그런 거예요. 항상 뒤꿈치를 밀고. 자, 다시 밀었어요. 자, 열 개 더 갈 거예요. 고개 숙이지 마세요. 갑니다. 자, 하나, 훅, 둘, 훅, 멀리 멀리, 셋, 훅, 넷, 훅, 다섯, 훅, 여섯, 훅, 일곱, 훅, 여덟, 훅, 아홉, 훅. 자, 밀고 기다릴게요. 열, 밀어요. 더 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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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멀리, 둘, 조금만 괜찮아요. 셋, 참으세요. 넷, 다섯. 자, 숨을 길게 쉬셔야지 편하죠. 한숨을 쉬어야 속이 후련하다고 그랬죠. 아홉, 어깨 힘 뺐나요? 열. 자, 마시는 숨 다시 천천히 올라오세요. 아이고, 잘했습니다. 자, 두 손으로 주먹을 쥐고 안을 가볍게 툭툭툭 털어내세요. 잘했어요. 자, 두 다리를 편안하게 모으신 다음 두 다리를 가볍게 툭툭. 자, 두 다리 반을 접으시고요. 봉은 발바닥이 봉 위에 싹 올라가 있어요. 그렇죠. 자, 발바닥 봉. 자, 얘를 한번 그냥 그냥 편안하게 밀었다가 당겨볼 거예요. 그냥 다리를 폈다가 당기기만 하는데 봉이 옆으로 왔다리 갔다리 하시는 분도 계시고 그냥 왔다리 갔다리 하시는 분도 계실 거예요. 그냥 왔다리 갔다리 하셔야 정상이고요. 가, 갔다가 뭐 엄마 막 공이 이상하게 찌그러져요 이러시는 분들은 걸어 다닐 때 내가 발바닥을 고르게 못 쓰고 있는 표시예요. 걸어 다닐 때. 자, 두 손 뒤로 짚어요. 그럼 그걸 맞춰서 내가 바르게 가려고 해보세요. 자, 하나 펴요. 다시 둘 그대로 당겨요. 다시 둘, 다시 그대로. 오케이, 셋, 밀고. 다시 훅. 넷, 밀고. 올릴 때 무릎이 벌어지시면 안 되고요. 그대로 모으세요. 자, 다시 하나. 다시 당겼어요. 이번에는 당겨서 밀고 당겨서 궁둥이까지 들 거예요. 당기신 다음 궁둥이도 들어 올립니다. 자, 다시 천천히 내려갔어요. 한 번 더 다리를 쭉 펴고 다시 당겨요. 또 궁둥이 들어 올립니다. 자, 다시 내려왔어요. 다리를 펴고 다시 당겨요. 궁둥이 단단하게 조여서 올라가세요. 그렇죠. 자, 다시 천천히 떨어지세요. 마지막 한 개 더 밀어내시고 다시 당기세요. 자, 궁둥이를 높이 들고 자, 다시 천천히 떨어집니다. 잘했습니다. 자, 어깨를 편안하게 풀고 자, 봉 위에서 내가 걸을 겁니다. 봉 잡히셔도, 잡으셔도 되고요. 안 잡으셔도 돼요. 걸어요. 자, 하나, 둘, 발바닥 툭 들어가지고 아치 부분을 쳐요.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발바닥이 잘 안 붙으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조금 더 멀리 보내셔도 돼요. 하나, 둘, 발바닥 중앙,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마지막 열 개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아이고, 잘했습니다. 자, 다리를 이용해서 봉을 쑥 가져오셔서 내 다리 밑에 봉이 있어요. 다리 밑에 걸었어요. 자, 다리를 살짝 들고 너무 이렇게 좁히지 마세요. 좁히시면 불편해요. 조금 넓게 벌리시면 조금 편해요. 자, 요렇게 해서 등을 굴릴 거예요. 자, 여기에 안 굴리셔야 되는 분 누구라 그랬어요? 여기에 좀 쇠, 쇠 박으신 분들은 안 굴린다 그랬죠? 그 다음 혈압이 많이 높으신 분들은 얘가 바닥에 안 붙는다 그랬어요. 여기까지만 간다 그랬어요. 자, 못 올라와도 돼요. 아이고, 선생님, 나 내려가기는 갔는데 못 올라오겠어요. 그럼 거기, 거기서 계속 이렇게 하시면 돼요. 자, 열 개 갑니다. 시작! 하나, 벌떡. 둘, 벌떡. 셋, 벌떡. 넷, 안 되시는 분은 아예 누워서 기다리세요. 누워서 할 거니까. 다섯, 올라와요. 여섯, 올리고. 일곱, 올리고. 여덟, 훅. 아홉, 훅. 마지막 열 개. 어이구, 잘했습니다. 자, 얘는요, 다리 펌핑을 치는 것만큼 등 굴리기는 정말 몸에 좋은 동작이에요. 얘 척추뼈가 사람이 제일 지름대로 쭉 설 수 있는 뼈가 척추뼈잖아요. 척추뼈가 이렇게 있고 그 다음에 궁둥이 엉치뼈가 있잖아요. 그죠?
척추뼈가 요렇게 요렇게 올라가 있는데 등 굴리기를 하면서 계속 얘를 부드럽게 기름칠하듯이 만들어주는 거라서 많이 하시면 좋아요. 많이 하시면 좋아요.
자,
이제 마지막으로 편안하게 누우신 다음에 다시 봉을 발바닥 밑에다가 놓고 그대로 누울 거예요. 됐어요? 자, 천천히 누우세요. 후. 됐어요? 발바닥이 쑥 들어간 부분 있죠? 고개가 거기에 올라가셔야 돼요. 자, 다리를 너무 쭉 펴지 마시고요. 자, 조금 발바닥 하나 정도 들어갈 만큼 벌리시고 무릎도 모으지 마시고 똑같이 벌려요. 됐어요. 자, 두 손 기지개를 펴서 만세합니다. 하나, 기지개.
펴서 만세.
자, 손 등이 바닥에 붙었어요. 어깨 힘 빼요. 자, 다시 손 내려서 밑으로 내려왔습니다.
차려.
자, 세 번 더요. 마시면서 기지개를 펴서 만세하셔서 어깨를 활짝 펴고 다시 제자리로 천천히 내려오셔서 자, 그냥 왔다 갔다 하지 말고 내 팔을 좀 더 길게 만들어요.
또
마시면서 높이 들어서 내 팔 더 길어지면서 넘어갔어요. 다시 손 아래로 떨어뜨리세요.
세워서
자, 한 번 더 마시면서 높이 들어 올리시면서 기지개를 펴고 다시 뻗어 내려옵니다.
아래로
자, 손은 가만히 두시고 궁둥이를 들
거예요. 마시면서
엉덩이를 높이 들어요. 궁둥이 단단하게 조이고 계시고 발바닥으로 봉을 꽉 누르세요. 내쉽니다. 천천히 위에 등에서부터 하나하나 하나 접어서 천천히 내려오세요.
허리 아프신 분들 그랬죠?
분들 이거 많이 하시라 그랬죠? 자, 한 번 더 엉덩이 높이 올라가요.
마시면서 다시
자, 궁둥이 단단하게 조이시고 내쉽니다. 다시 위에서부터 천천히 내려옵니다. 후.
다시 올라가실 때
궁둥이 단단히 조여서 올라가셔야 돼요. 마시면서 하나, 쭉쭉쭉쭉쭉쭉 더 위로 더 위로 더 위로 내쉽니다.
올라가세요.
다시 천천히 천천히 내려오세요. 후. 빨리 돌아가, 빨리 내려오시면 안 돼요. 자, 마지막 한 번 더요.
엉덩이를
높이 쭉 들어서 기다릴게요. 하나, 둘, 셋, 넷. 자, 두 손을 등 뒤에서 깍지를 끼세요. 자, 깍지 낀 손으로 바닥을 밀어서 궁둥이 하나 더 올라가요. 으쌰, 더 올라가요. 하나, 둘, 버티고, 셋, 넷, 다섯. 다시 두 손을 풀고 엉덩이 천천히 천천히 떨어집니다. 후.
잘했어요. 자, 두 손 끌어안으시고.
손으로 무릎을 그대로 자, 무릎을 가볍게 끌어안고 편안하게 당겨서 계세요. 숨 마시고 다시.
한 번 더 마시고 다시 긴 호흡을 뱉습니다. 자, 두 손을 편안하게 풀어내신 다음 발을 내려놓으시고요. 자, 발을 이용해서 몽둥이 데리고 오셔서 궁둥이를 들어서 궁둥이 밑에 천골이라 그랬죠? 꼬리뼈 천골에 갖다 댑니다. 자, 궁둥이 밑에다가 봉이 갖다 들어갔어요. 됐어요. 자, 내가 손으로 만져보고 봉 밑에 꼬리뼈가 조금 더, 꼬리뼈 더 위쪽에 봉이 있는 거예요. 허리보다는 더 내려가 있고요. 꼬리뼈보다는 조금 올라가 있어요. 자, 그대로 무릎 옆으로 넘깁니다. 두 손으로 봉 잡으셔도 되고요. 안 잡으셔도 돼요. 오래 하신 분들은 안 잡고 충분히 하시죠. 자, 오른쪽 왼쪽으로 넘어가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깊숙이 깊숙이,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개만 더 가요. 하나, 둘, 궁둥이 옆에까지 꾹꾹 눌려요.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다시 무릎 두 개를 천천히 중앙으로 세우시고.